자, 이번에는 기초 중에 기초인 나무를 그려볼 건데요. 너무 과장된 표현 말고 기본적인 나무 판자 형태, 이런 바닥 같은 그런 결, 무늬가 있는 나무를 그려볼 거예요. 일단은 색상 선택은 자유롭게 하시면 되는데, 저는 raw umber에다가 저는 화이트를 살짝 섞어서 쓸게요. 너무 많이 섞으시면은 두꺼워질 수 있으니까 조금만 섞으시고 물 조절해서 이렇게 약간 맑은 느낌이 나게끔 이 정도? 오커를 사용해도 돼요. 오커는 좀 더 옐로우빛이 돌기 때문에 저는 오커보다는 raw umber를 좀 많이 쓰거든요. 그다음에 윗면이니까 조금 밝게 가셔도 되는데 너무 바닥 색깔이 없으면은 묘사하기 힘드니까 일단 바닥 색깔은 이 정도 톤으로 그려볼게요. 물을 좀 많이 섞으시고, 붓에는 물을 너무 많이 담고 있으면 여기에서 되게 흥건해지기 때문에 물을 좀 빼고 다시 묻혀서 적당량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붓을 좀 작은 걸 썼네요. 제가 큰 거를 꺼내놓고서는 작은 걸 썼네. 다시 만들게요. 이렇게 좀 빨리빨리 지나가면 갈필 묘사라고 들어보셨죠? 이런 갈필 묘사가 되거든요. 붓의 갈라짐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빨리 지나가서 효과를 좀 주세요. 두 번 지나간 부분은 좀 진할 건데 그런 부분도 살려주세요. 이렇게 세워서도 한번, 누워서도 한번 이렇게. 이때 여기 전 이렇게 화이트로 남는 거는 별로 좋지는 않아요. 차라리 약간 약하게 해서 살짝 살짝 지나가 주셔요. 그래서 화이트가 없어지게끔. 바닥 색깔이 너무 드러나는 건, 종이 바닥 색깔이 드러나는 거는 좋지 않아요. 이렇게 묘사하면서 지금 다 사라질 부분이니까 이 정도만 할게요. 그러면은 이 갈필질만으로도 충분히 판자 느낌이 좀 나죠. 나무 느낌이 나죠. 아까 만들었던 똑같은 raw umber 사용해서 화이트 그대로 섞어 둘게요. 그 대신 아까보다는 조금 더 물량이 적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면을 다 칠했다면 보면 이 부분은 어차피 옆면으로 채워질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막 이렇게 딱 맞춰서 안 해도 되거든요. 좀 이렇게 넘어와도 상관없어요. 오히려 넘어오는 게 더 깔끔하게 처리가 되고요. 이쪽은 마무리를 좀 하면서 들어가는 게 좋아요. 물론 나무 느낌 자체가 반듯한 느낌보다는 조금 갈라짐이 있는 게 표현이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남아도 돼요. 좀 울퉁불퉁 남아있죠. 근데 너무 넘어가거나 하면은 수습이 어렵기 때문에 딱 맞춰서 옵니다. 이쪽으로 한 번, 이쪽으로 한 번 이렇게 오면서 아까 그렇게 했죠. 그래서 지금 무늬가 좀 필요한 부분은 한 번씩 더 왔다 갔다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저는 약간의 무늬를 그릴 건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무늬를 그릴 거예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그리냐면 무수한 결에 쌓여서 얘가 이렇게 딸려가듯이 이 선에 딸려가듯이 그릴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그려져야 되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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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느낌인지 아셨죠? 여기를 이 선에 따라가듯이 끌려가듯이 나온 결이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나무 느낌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하고 한 번 더 하자면 이렇게 너무 진하게 하면 안 좋아요. 이 밑에 색깔보다 너무 진하면 좀 적당히 어둠이 나와줘야 자연스러운데 너무 진해버리면 홈이 패여진 것처럼 보이니까 그 점 조심하셔야 되고요. 차라리 밝게 해서 여러 번 바르세요. 처음부터 망쳐버리면 수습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런 처음에 했던 그 남아있는 어두운 선에 맞춰서 또 이런 무늬를 그려줘요. 나무 특유의 홈 패인 것처럼 이런 식.
끝에서도 끌어오듯이 보면 선 표현은 이렇게 하라고 알려드렸죠. 원하는 만큼 끌어오는 게 아니라 더 가야 돼요. 붓의 반경이 더. 이렇게 하면 끝이 뭉툭해질 수밖에 없으니까 끝을 훅 날리듯이, 얘도 마찬가지 훅 날리듯이 훅 이렇게 하시면 돼요. 훅 날리듯이 이렇게. 내가 원하는 길이가 안 나왔다 하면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했는데 원하는 길이가 안 나왔어. 이렇게 했는데 길이가 안 나와. 너무 짧아. 그러면 이거를 처음에 이만큼 시작했다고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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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시면 어때요? 여기가 뭉툭해지죠. 일자로 안 보여요. 이렇게 갔을 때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빠진 선, 시작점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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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이 돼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길어지는, 뭔지 아셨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너무 일정한 거 좋아하시면 안 돼요. 이 간격도 조금은 불규칙한 간격들을 유지해줘야 예뻐 보여요. 진짜 나무도 그렇고 자연물 자체가 규칙적인 것들이 거의 없어요. 똑같이 기계처럼 뽑아내는 건 없어요. 무조건 불규칙한 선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에서도 한번 올까요? 이런 식으로 하고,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선을 이렇게 얇게 보면 저는 움직임이 되게 큰데 그려지는 부분은 조금이죠. 그렇게 그리셔야 돼요. 이게 아니라 조금씩 그려지더라도 좀 반경을 크게 해서 섬세하게 그리셔야 돼요. 너무 툭툭툭 뭔가 빨리빨리 그리려는 게 아니라 다 흘랑말랑 다 흘랑말랑하게 해서 딱 정확한 점에 찍힐 수 있게, 원하는 곳에 톤이 발릴 수 있게끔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나무 컬러가 약간, 저는 이런 컬러를 되게 좋아해서 좀 진하게 들어가 봤어요. 그 다음에 옆면은 좀 어둡게 해봅시다. 옆면은 뭘로 할까? Burnt umber 계열을 좀 써볼까요?
Burnt umber에 raw umber. 원래 썼던 위에 면과 옆에 면을 다른 컬러를 사용하시면 안 돼요. 위에 컬러 썼던 색깔을 꼭 옆면에도 섞어주셔야지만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혹은 자연스러운 넘어감, 같은 덩어리처럼 보이기 때문에 무조건입니다. 이쪽을 어둡게 쓸지 이쪽을 어둡게 쓸지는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옆면 저는 이쪽을 좀 중간면으로 사용할게요. 색깔 한번 보고 좀 진한 것 같다 하면은 좀만 묻혀서 진하네. 딱 맞는 붓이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없으니까 끝을 살짝 들어서 사용할게요. 그림을 이제 잘 그리시는 분들, 이미 다 통달하신 분들은 방법적인 거를 순서적인 거를 좀 과정작이라고 하죠. 그런 거를 알고 싶을 때는 고정된 그림 이렇게 고정시키고 막 이렇게 단계 넘어가는 그림 같은 거를 많이 보셔도 돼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그림을 이제 막 시작했거나 붓질이 아직 서툰 분들은 그렇게 고정돼 있는 단계작을 보지 마세요. 무조건 돌려가면서 붓질의 방향도 보고 해야지만 그림이 늘지, 단계작 보면 절대 늘 수 없어요. 잘 그리려면, 그리고 능숙해지면 내가 이렇게도 그리고 이렇게도 그려도 손 꺾어서 그려도 되게 잘 그릴 수 있는데 아직 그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당연히 종이를 돌려서 그리셔야 되고, 저마저도 그림을 오래 그리신 분들도 이렇게 그리는 게 효과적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그려요. 근데 동영상 보면 보여주기식인 거죠. 단계작. 변화 과정을 보여주는 정도로 찍어 놓은 것들이 게시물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은 그냥 이미 알고 있는 그림을 좀 할 줄 아는 친구들이 보면 되게 유익한데, 모르는 친구들이 배우고자 해서 들어가는 거는 좀 쓸데없는 것 같아요, 저는. 붓의 방향이라든가 붓질의 그 힘 조절이라든가 이런 거를 되게 섬세하게 보셔야 느는데 말이죠.
자, 이렇게 조금 어두워진 면을 여기다가 사용을 해볼게요. 쭉쭉 끌고 가고 이렇게. 엄청 어둡지 않죠? 전 엄청 어둡게 그리는 편은 아니라서 대비차를 주려면 요 꼭지점 부분, 요 꼭지점 부분만 이렇게 한번 툭 쳐주듯이 해주면 약간은 입체감이 더 들어요. 다른데 여기 다 깔 필요 없이. 그리고 같은 색으로 여기 끝부분만 조금 더 짧게, 아까 그렸던 홈 길이보다는 조금 짧게 이쪽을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기초질감이 제일 어려운 거기 때문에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아직까지도 막 몇 년 그림을 그렸는데도 나무 질감은 잘 못하는 친구들이 꽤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기본 도형 같은 거 있죠. 그냥 밋밋한 기본 도형 그런 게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것만 많이 연습을 해서 통달을 해도 다른 건 정말 쉬워져요. 이렇게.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갔으면 내려오는 게 맞거든요. 꺾여서 내려오는 게 맞아요. 그래서 나뭇결이 이렇게 세로결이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올게요. 저는 처음에 사실은 이렇게 그리는 게 더 결에 맞는데 그렇게 그리면 너무 빼둘빼둘 안 이쁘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했거든요. 옆면이 너무 넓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위에 한번 이렇게 쓸어주세요. 이렇게. 이쪽은 어떨까요? 이렇게 갔으면 이렇게 내려와요.
이 정도로. 여기에서 색연필을 한번 쓸게요. 색연필을 거의 안 쓰는 편이긴 한데 그냥 마무리할 때는 색연필을 한 거랑 안 한 거랑 천지 차이니까 꼭 색연필을 사용하시고요. 끝에 모서리 같은 부분을 좀 정리를 해주세요. 저는 근데 너무 색감이 없어서 물감으로 정리 대신할게요. 끝에가 선이 되지 않게 면이 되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면이 되게, 그래서 끝에가 마무리가 되게. 그 다음에 여기를 모서리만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요런 모서리 부분은 물로 살짝 닦아내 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화이트를 찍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러워서 저는 좀 닦는 기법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 모서리 쪽에 대비차만 더 주셔도 마무리가 좀 잘 돼 보이니까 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는 요 정도로 나무 질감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